희망포, 그 이름은 마치 간절한 기도처럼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닷가 마을에 조용히 닻을 내린 작은 희망의 조각 같았다. 한때 이 해안 마을은 햇살 아래 반짝이는 새우 양식장, 드넓은 바다를 감싸 안은 풍요로운 해송림, 그리고 만선으로 돌아온 어부들의 정겨운 웃음소리가 가득한 평화로운 그림이었다. 그러나 거대한 태풍처럼 미래개발 그룹의 대규모 생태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몰아닥쳤다. 높이 솟은 콘크리트 건물들, 푸른 숲을 가로지르는 아스팔트 도로가 생겨나면서 희망포의 모습은 변하기 시작했고, 그 변화는 보이지 않는 균열과 깊은 한숨, 그리고 형체 없는 두려움을 집집마다 스며들게 했다. 변화의 중심이자 온갖 흉흉한 소문이 진원지는 죽음의 늪이라 불리는 곳이었다. 한때 수많은 철새들의 보금자리이자 여러 세대의 풍요로운 삶의 터전이었던 광활한 습지는 이제 시커먼 썩은 물이 고여 악취를 풍기는 폐허로 변해 있었다. 건설 현장에서 흘러나온 폐수와 정체불명의 화학물질들이 생명을 질식시키고 있었다. 오래전 한 여인이 이곳에서 의문스럽게 실종된 후 그 영혼이 원한을 품고 떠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다. 죽음의 늪은 희망포의 몸에 생긴 고통스러운 흉터이자 파괴와 은폐된 비밀의 상징이 되었다. 죽음의 늪의 황량함과는 대조적으로 외딴 언덕 위에는 미래개발 그룹의 호화로운 별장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마치 거대한 눈처럼 마을 전체를 내려다보는 듯한 그곳은 눈부시게 사치스러운 내부 장식과는 달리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그곳은 미래개발 그룹 회장이자 겉으로는 신사적이며 늘 지역사회 공헌을 부르짖지만 눈빛에는 냉정한 계산이 서려있는 박광현 일가의 거처였다. 어느 해질녘 마지막 햇살이 잿빛 구름을 힘겹게 뚫고 나오던 순간 미래개발 건설 현장 근처에서 거짓된 평온을 깨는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열 살 남짓되어 보이는 진흙투성이의 깡마른 소년 임진우가 경비원들에게 무자비한 발길질과 욕설을 견디고 있었다. 이 도둑놈 새끼. 벙어리 주제에 또 여긴 왜 기어들어왔어? 소년은 울지 않았다. 크고 검은 눈동자에는 극도의 공포와 야생적인 경계심만이 서려 있었다. 궁지에 몰린 진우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힘으로 일어나 경비원들 사이를 빠져나와 유일하게 안전하다고 느끼는, 비록 그 안전함이 섬뜩한 기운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죽음의 늪을 향해 냅다 달렸다. 서른다섯 살의 변호사 이강민은 파도소리 카페에서 막 나오던 참이었다. 서울에서의 치열한 생활과 개인적인 아픔을 뒤로하고 평온을 찾아 희망포의 변호사 사무실을 연 지 몇 년 되지 않았지만 그의 강직한 성품과 직업적 양심은 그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다. 강민은 황급히 달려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외쳤다.
멈추시오. 어린아이에게 무슨 짓입니까? 경비원들은 낯선 남자를 경계하며 멈칫했다. 그때 검은색 고급 승용차가 멈춰서더니 박광현 회장의 외아들이자 사업총괄 본부장인 박도준이 거만한 표정으로 내렸다. 도준은 강민을 훑어보더니 비웃었다. 변호사면 다요? 이놈이 공사장 물건을 훔쳤으니 버릇을 고쳐주는 것뿐이요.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게다가 말도 못하는 것 같은데 증거라도 있습니까? 강민은 물러서지 않고 도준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단호함이 서려 있었다. 그는 진우가 덤불 뒤에 숨어 떨고 있는 것을 보았다. 아이의 눈은 여전히 그 고급 승용차와 젊은 남자를 향해 있었고 뚜렷한 공포가 어려 있었다. 작은 대립은 도준이 일을 키우고 싶지 않았는지 경비원들에게 철수 명령을 내리며 끝났다. 그는 두고 보자 라는 협박을 잊지 않았다. 강민은 진우에게 다가갔다. 소년은 여전히 두려워했지만 강민의 부드러운 눈빛을 보자 작은 얼굴의 긴장이 조금 풀리는 듯했다. 그는 조용히 진우를 일으켜 희망포 보건소로 데려가 마음씨 착한 간호사 서윤아에게 상처 치료를 부탁했다. 진우의 깡마른 팔에 난 멍 자국과 무언가 깊은 것을 감춘 듯한 멍한 눈빛을 보며 강민의 마음속에는 불안감과 호기심이 피어올랐다. 특히 도준의 이름을 듣거나 미래개발 차량의 그림자만 봐도 극도의 공포를 보이는 진우의 모습은 첫 번째 의문을 심었다. 단순한 좀도둑 사건 이상의 무언가가 죽음의 늪과 저 막강한 권력을 가진 가족과 관련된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것 같았다. 그 후 며칠 동안 임진우의 모습과 그 아이의 눈에 서린 공포가 강민의 뇌리를 떠나지 않았다. 그는 진실을 파헤치기로 결심했다. 진우에게 깊은 연민을 느끼던 유나는 초기 정보를 제공해 주었다. 진우는 태어나기 전에 아버지를 여의었다. 그의 어머니 김미선 씨는 억척스러운 미혼모였다. 약 오 년 전 미선 씨는 죽음의 늪 근처에서 갑자기 실종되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생계를 위해 숲에 들어갔다가 사고를 당했다고 수군거렸고 어떤 이들은 힘든 삶에 지쳐 멀리 떠나버렸다고도 했다. 그 충격 이후 영리했던 진우는 갑자기 말을 잃었다. 사람들은 선천적인 장애거나 너무 큰 충격으로 회복하지 못한 것이라 생각했다. 소년은 지저분한 행색과 이해할 수 없는 침묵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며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다. 강민은 진우에게 다가가려 애썼다. 처음에는 극도로 경계했지만 강민의 끈기와 진심은 점차 아이의 방어막을 허물었다.
진우는 말은 못했지만 그의 눈은 많은 것을 말해주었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에게 놀라운 관찰력과 사진 같은 기억력이 있다는 점이었다. 강민이 종이와 펜을 주면 진우는 종종 이해하기 어려운 단편적인 그림들을 그리곤 했다. 그중 하나는 박도준의 차와 매우 흡사한 검은색 고급 승용차였고 그 옆에는 미래개발 그룹의 로고가 그려져 있었다. 한 번은 진우가 긴 머리의 여인이 늪가에 서 있는 그림을 그리고는 그곳을 가리키며 눈물을 글썽였다. 강민은 미선 씨의 실종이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느끼기 시작했다. 박광현 일가와 관련된 어떤 것이든 마주할 때 진우가 보이는 공포는 우연이 아니었다. 이 불행한 모자의 운명 위로 거대한 비밀의 장막이 드리워져 있었다. 진우에 대한 강민의 관심은 곧 박광현 회장과 그의 아내 최서윤 여사의 귀에 들어갔다. 최 여사는 고상한 외모 뒤에 날카로운 눈빛과 은밀한 잔인함이 숨겨진 미소를 가진 여자였다. 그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파도소리 카페에서는 강민에 대한 악의적인 소문이 퍼졌다. 서울에서 온 저 변호사가 벙어리 아이에게 꿍꿍이가 있거나 아이를 이용해서 미래개발에 돈을 뜯어내려 한다는 것이었다. 강민의 작은 변호사 사무실에는 갑자기 괴한이 침입해 뒤지고 갔다. 큰 피해는 없었지만 명백한 경고였다. 강민에게 작은 토지 분쟁 소송을 의뢰했던 가난한 옛 의뢰인 몇몇이 갑자기 소송을 취하하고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그를 피했다. 유나조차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미래개발과 밀접한 관계인 보건소장은 그녀에게 강민과 그 골칫덩이 아이와 계속 엮이면 해고될 수 있다고 은근히 협박했다. 압박감이 선량한 간호사의 어깨를 짓눌렀지만 진우의 가여운 모습과 강민의 정직함이 그녀를 포기할 수 없게 만들었다. 강민 변호사님, 전 변호사님을 믿어요. 유나가 작게 속삭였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도울게요. 강민은 미래개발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자신을 옥죄어 오는 것을 느꼈다. 그는 동요하지 않았다. 오히려 방해가 그의 결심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 그는 과거 미래개발 프로젝트에서 일하다가 그들이 몰래 늪에 폐수를 방류하는 것에 항의했다가 부당하게 해고된 늙은 어부 김만복 씨를 찾아갔다. 처음 김 씨는 두려움에 떨며 강민의 모든 질문을 거부했다. 미래개발의 권력에 대한 공포는 순박한 어부의 마음속 깊이 새겨져 있었다. 그러나 강민은 끈질겼다. 그는 김 씨에게 진우의 이야기, 아무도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충격으로 말을 잃은 채 어머니를 여인 아이의 고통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진우의 그림과 아이의 두려움에 대해서도 말했다. 마침내 며칠 밤낮을 뒤척인 끝에 김만복 씨의 양심이 두려움을 이겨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가 묻어두려 했던 사실들을 털어놓았다. 진우 엄마 미선이는 참 강단 있는 여자였소. 변호사 양반. 사업 초기부터 가장 강력하게 반대했던 사람 중 하나였지. 이 사업이 죽음의 늪을 죽이고 우리 새우랑 물고기를 다 죽여서 결국 우리 밥줄을 끊을 거라고 했소. 미래개발이 폐수를 몰래 버리는 증거도 모았다고 했었지. 김 씨는 말을 멈추고 마른 침을 삼켰다. 미선이가 실종되던 날 밤, 도준 그놈 차가 늪 근처에서 어슬렁거리는 걸 봤소. 그때는 어두워서 가까이 가진 못하고 그냥 도련님이 밤늦게 노는 줄로만 알았지. 김만복 씨의 증언은 어둠을 가르는 번개와 같았다. 강민과 유나는 추가 단서를 찾기 위해 보건소의 낡은 의료 기록을 뒤졌다. 다행히도 몇 년 전 돌아가신 안 박사님의 손으로 쓴 기록 노트를 발견했다. 거기에는 미선 씨가 진료받았던 내용이 꼼꼼하게 적혀 있었다. 안 박사님은 미선 씨의 몸에 난 의심스러운 멍 자국과 그녀의 불안한 심리 상태를 묘사했다. 그녀는 박사님에게 알아서는 안 될 너무 많은 것을 알게 되어 위협받고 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더 중요한 것은 안 박사님이 어머니가 실종된 후 진우의 상태도 기록했다는 점이다. 그는 진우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선천적 실어증이 아니라 극심한 정신적 외상으로 인한 언어 능력 상실 증상을 보인다고 단언했다. 파고들수록 강민은 더욱 끔찍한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음을 느꼈다. 그는 서울의 아이티 업계에서 일하는 옛 친구를 통해 미선 씨의 낡고 부서진 휴대폰 데이터 복구를 의뢰했다. 그것은 진우가 보물처럼 간직하며 혼자 자주 드나들던 죽음의 늪가 낡은 고목나무 구멍에 소중히 숨겨두었던 유일한 유품이었다. 휴대폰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강민은 한 가지를 깨달았다. 미선 씨는 폐수 방류 증거만 가진 것이 아니었다. 어쩌면 그녀는 생태관광단지 개발이라는 허울 좋은 사업을 통해 이루어지는 미래개발 그룹의 더 어두운 뒷거래, 즉 정교한 자금 세탁 활동을 우연히 발견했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모든 것을 폭로하기 위해 어떤 기자와 접촉하려 했지만 그 전에 재앙이 닥쳤을 것이다. 그 긴장된 나날들 속에서 진우는 말 없는 안내자가 되었다. 아이는 점점 더 명확해지는 그림과 간절한 몸짓으로 강민을 죽음의 늪 깊숙한 곳, 가장 용감한 현지인조차 발길을 꺼리는 잡초 우거진 외딴 지역으로 이끌었다. 진우는 해송이 빽빽하게 자란 움푹 팬 땅을 가리키더니 그 자리에 주저앉아 가녀린 어깨를 부들부들 떨었다.
진우가 강민을 바라보는 눈빛은 간절하고 고통스러웠으며 마치 엄마가 저곳에 있다고 말하는 듯했다. 강민의 심장이 거세게 뛰었다. 그는 끔찍한 일이 곧 일어날 것임을 직감했다. 김만복 씨와 과거 미래개발에 의해 억압받았고 이제 강민에게 신뢰를 보내는 몇몇 용감한 주민들의 도움으로 그들은 진우가 가리킨 곳을 파기 시작했다. 축축한 진흙 냄새가 오염된 늪 특유의 비릿한 악취와 섞여 코를 찔렀다. 몇 시간 동안 조심스럽게 땅을 파헤친 후 진흙 아래에서 끔찍한 광경이 드러났다. 진흙으로 뒤덮인 채 허술하게 매장된 사람의 유골이었다. 그 옆에서는 색이 바랜 푸른 옥색 머리핀과 작은 꽃무늬 천 조각이 발견되었다. 김만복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미선 씨의 것이라고 확인한 물건들이었다. 바로 그때 강민의 휴대폰이 울렸다. 서울의 친구가 미선 씨의 낡은 휴대폰에서 일부 데이터를 복구했다는 소식이었다. 그 안에 담긴 내용은 강민을 소름 돋게 했다. 그것은 단편적인 녹음 파일들이었다. 미선 씨의 걱정스럽고 두려움에 찬 목소리가 누군가를 추궁하고 있었다. 그리고 익숙한 남자의 목소리가 협박조로 들려왔다. 바로 박도준의 목소리였다. 김미선 씨, 너무 많은 걸 알았어. 내 일에 끼어들지 마. 그 후 격렬한 몸싸움 소리, 미선 씨의 처절한 비명, 그리고 정적. 더욱 충격적인 것은 어느 날 밤 공사장 사무실에서 도준이 험상궂은 얼굴의 남자로부터 돈이 가득 찬 여행 가방을 받는 모습이 담긴 짧고 흐릿한 영상이었다. 모든 조각이 맞춰졌다. 진실은 강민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적나라하고 잔혹했다. 미선 씨는 폐수 방류뿐만 아니라 도준의 자금 세탁 증거까지 촬영했던 것이다. 죽음의 늪에서의 운명적인 만남은 아마도 미선 씨가 마지막으로 협상하거나 대질하려 했던 장소였을 것이고 거기서 비극이 일어난 것이다. 강민은 이 증거를 지방경찰에 넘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미래개발의 영향력은 너무나 컸고 증거는 사라지거나 조작될 수 있었다. 그는 더 대담한 계획이 필요했다. 그는 서울의 대형 언론사 소속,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진실을 갈망하는 몇몇 신뢰할 만한 기자들에게 비밀리에 연락했다. 그런 다음 박광현 회장 일가에게 미선 씨의 죽음과 진우의 미래에 관한 몇 가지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그들의 별장에서 만나자는 초대장을 보냈다. 운명의 그날 밤, 미래개발 별장의 호화로운 거실 공기는 팽팽한 활시위처럼 긴장감이 감돌았다.
박광현 회장은 값비싼 가죽 안락의자에 앉아 태연한 척했지만 눈빛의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옆에 앉은 최서윤 여사는 여전히 날카롭고 냉정한 표정으로 입술을 굳게 다물고 있었다. 박도준은 눈에 띄게 안절부절 못하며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그들 맞은편에는 이상할 정도로 침착한 강민이 앉아 있었고 그의 뒤에는 녹음기와 카메라를 준비한 기자들이 은밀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이 변호사, 우리를 여기까지 부른 의도가 무엇이오? 박 회장이 먼저 입을 열며 권위적인 목소리를 내려 애썼다. 최 여사가 비꼬듯 말했다. 또 미래개발그룹에서 한몫 챙기려는 거겠지. 벙어리 아이 하나 내세워 관심 끌고 없는 이야기 꾸며내서 돈 뜯어내는 수법, 내가 모를 줄 알고? 강민은 화내지 않고 최 여사를 똑바로 쳐다보며 차분하게 말했다. 사모님, 저는 돈을 뜯어내러 온 것이 아닙니다. 김미선 씨와 진우를 위해 정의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강민은 차례로 증거들을 내놓았다. 먼저 꼼꼼하게 녹음된 김만복 씨의 상세한 증언. 다음은 안 박사님의 진료 기록과 미선 씨 몸의 멍 자국 사진들이었다. 분위기가 가라앉기 시작했다. 도준은 마른 침을 삼켰다. 그리고 이것이 어머니를 잃은 아이 진우가 그 직감으로 저희를 이끌었던 죽음의 늪에서 저희가 발견한 것입니다. 미선 씨의 유골과 유품 사진들이 대형 화면에 투사되었다. 최 여사의 얼굴이 창백해졌지만 여전히 평정을 유지하려 애썼다. 그저 신혼 미상의 뼈일 뿐이요. 그걸 어떻게 미선이라고 단정하는 거요? 그녀는 반박하려 했다. 그렇다면 이 녹음 파일을 들어보시지요. 강민은 미선 씨 휴대폰의 녹음 파일을 재생했다. 도준의 협박, 미선 씨의 몸부림, 마지막 처절한 비명. 박도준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다. 그는 떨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민이 무게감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영상입니다. 도준이 어둠의 파트너로부터 돈 가방을 받는 영상이 나타났다. 이 순간 박도준은 더 이상 버티지 못했다. 그는 완전히 무너졌다. 아니야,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고. 김미선 그 여자가, 그 여자가 날 고발하려고 했어. 그냥 몸싸움이었는데 넘어졌어. 돌에 머리를 부딪혔다고. 도준은 공황 상태에 빠져 눈물 콧물을 흘리며 더듬더듬 자백했다. 엄마가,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 엄마가 묻어버리라고, 안 그러면 우리 집안 다 망한다고 했단 말이야. 모든 시선이 최서윤 여사에게 쏠렸다.
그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지만 여전히 발버둥 쳤다. 헛소리야. 너무 충격받아서 헛소리하는 거라고. 내 아들이 어리석긴 해도 살인자는 아니야. 그녀는 모든 죄를 외아들에게 떠넘기려 했고 범죄 은폐와 불법 사업에서의 주도적 역할을 부인하려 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바로 그때 별장 문이 열리고 강민이 비밀리에 통보하고 일부 증거를 미리 제공했던 경찰 고위 간부들이 들이닥쳤다. 박광현 씨, 최서윤 씨, 박도준 씨, 살인, 사체유기, 범죄 은폐 및 불법 경제 활동 혐의로 체포합니다. 박광현 회장은 망연자실한 채 의자에 주저앉았다. 최서윤 여사는 미친 듯이 고함을 질렀지만 모든 것은 끝났다. 미래개발 일가의 범죄를 덮고 있던 화려한 벨벳 장막이 완전히 찢겨나간 것이다. 이 사건은 희망포 전체를 뒤흔들었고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늘 도덕과 헌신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던 재벌가의 민낯이 마침내 드러났다. 미래개발의 모든 자산은 수사를 위해 동결되었다. 진우는 법의학적 감정을 받고 특별 심리치료를 받게 되었다. 유나의 사랑과 지역사회의 관심 속에서 아이는 회복의 기미를 보이기 시작했다. 죽음의 늪에 대한 악몽이 점차 줄어들었다. 아이의 눈에서 더 이상 야생적인 공포는 찾아볼 수 없었고 희미한 희망의 빛이 반짝이기 시작했다. 강민과 유나, 그리고 희망포 주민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정의는 마침내 실현되었다. 비록 늦었지만 모두의 마음속에는 미선 씨의 비극적인 운명과 진우가 보낸 침묵과 공포로 가득했던 어린 시절에 대한 깊은 슬픔이 차올랐다. 미래개발 일가에 대한 재판은 여러 날 동안 계속되었고 여론의 특별한 관심을 끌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로 인해 박도준은 살인 및 사체유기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최서윤 여사 또한 범죄 은폐, 살인 공모, 사기 및 자금 세탁 혐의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았다. 박광현 회장은 살인에 직접 가담하지는 않았지만 그룹의 불법 경제 활동에 대한 연대 책임을 지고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았다. 한때 막강했던 미래개발 제국은 생태관광단지 사업의 온갖 비리가 연이어 폭로되면서 공식적으로 몰락했다. 기적은 어느 날 오후 유나가 진우에게 동화책을 읽어주고 있을 때 일어났다. 진우가 갑자기 그녀의 손을 잡더니 입술을 오물거리다가 작고 어눌하지만 분명한 소리가 터져나왔다. 엄마. 유나는 숨이 멎는 듯했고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것은 오 년 넘게 침묵했던 진우가 처음으로 뱉은 말이었다.
잠시 후 아이는 자신을 꾸준히 찾아와 준 강민을 보며 한마디를 더했다. 감사합니다. 비록 유창하지는 않았지만 그것은 놀라운 진전이었다. 얼마 후 진우는 사정을 알게 된 어머니의 먼 친척에게 입양되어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자라게 되었다. 이강민은 희망포에서 변호사 일을 계속했다. 그의 작은 사무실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그곳은 힘없는 사람들을 위한 신뢰의 장소이자 정의와 믿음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자신의 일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았다. 그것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작은 개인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공정함을 되찾아주는 것이었다. 가끔 그는 진우가 보낸 익살스러운 그림들을 받았다. 이제 더 이상 검은 차나 늪에 대한 섬뜩한 그림이 아니라 태양과 푸른 바다, 그리고 웃음 가득한 얼굴들이었다. 범죄를 목격하고 비극을 숨겼던 죽음의 늪, 여전히 오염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새로운 지방정부는 주민들과 환경단체의 협력으로 개선 및 복원 계획을 시작했다. 머지않아 생명의 푸르름이 돌아오고 해송림 위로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다시 울려 퍼지길 희망했다. 늪에서 들려오는 메아리는 더 이상 죽음과 원한의 공포가 아니라 준엄한 경고의 메시지였다. 진실은 아무리 깊이 묻히고 철저히 은폐되어도 언젠가는 반드시 빛 아래 드러난다는 것, 용기와 정의를 위한 끈질긴 투쟁, 그리고 사랑은 가장 깊은 상처도 치유하고 희망의 불꽃을 지필 수 있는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가장 약한 자들, 가장 조용한 목소리들이 가장 어두운 음모를 폭로하고 온 땅의 평화를 되찾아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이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의 느낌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궁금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